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필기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 족보 족집게 강의로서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자, 여러분들 공식만 알고 있으면 바로 정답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공식. 소방안전관리 보조자 수 구하는 공식은 세대수 나누기 삼백 세대입니다. 세대수 나누기 삼백 세대. 자, 그럼 기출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천팔백 세대의 아파트에 선임하여야 하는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는 최소 몇 명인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세대수 나누기 삼백 세대라고 했습니다. 지금 기출문제상의 세대수 몇 세대죠? 그렇죠. 천팔백 세대라고 했습니다. 그럼 천팔백 나누기 삼백 하면 얼마죠? 육이죠. 그래서 정답은 육 명입니다. 육 명. 육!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 번. 연소점은 일반적으로 인화점보다 오에서 십 도씨 높으며 연소 상태가 오 초 이상 유지될 수 있는 온도입니다. 삼 번. 장애 유형별 피난 보조에서 청각 장애인은 표정이나 제스처를 사용하고 조명을 적극 활용합니다. 자, 표정이나 제스처를 사용하고 조명을 적극 활용하는 것은 청각 장애인입니다. 청각 장애인. 사 번. 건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작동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 화재 발생, 헤드 개방, 압축 공기 등 방출, 이 차 측 공기압 저하, 클래퍼 개방, 일 차 측 물의 이 차 측 유수, 배관 내 압력 저하로 기동용 수압 개폐장치의 압력 스위치 작동, 펌프 가동. 여러분들 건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작동 순서 나열하는 것 시험에 자주 출제됩니다. 순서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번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하지 아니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의 업무 살펴보겠습니다. 화재 발생 시 초기 대응, 화기 취급의 감독, 피난시설, 방화구획 및 방화시설의 유지, 소방안전관리에 필요한 업무. 자, 소방시설, 그 밖의 소방 관련 시설의 관리가 있습니다. 시험 문제는 업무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육 번 자위소방활동에 대한 구분과 각 구분에 대한 업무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험 문제는 두 가지 유형으로 출제됩니다. 먼저 자위소방활동에 대한 구분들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분에 대한 업무 특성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자, 그러면 자위소방활동의 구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비상, 연락, 초기, 소화, 피난, 유도, 응급, 구조, 방호, 안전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분에 대한 업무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비상, 연락에 대한 업무 특성은 화재 시 상황 전파, 화재 신고 및 통보 연락 업무. 다음, 초기 소화에 대한 업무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초기 소화 설비를 이용한 초기 화재 진압. 다음, 피난 유도에 대한 업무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재실자, 방문자의 피난 유도 및 피난 약자에 대한 피난 보조 활동. 다음, 응급 구조에 대한 업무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응급 상황 발생 시 응급 조치 및 응급 의료소 설치 지원. 다음, 방호 안전에 대한 업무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화재 확산 방지, 위험물 시설에 대한 제어 및 비상 반출. 자, 여러분들 구분과 그 구분에 대한 업무 특성, 특히 시험 문제 어느 게 잘 나오냐. 여러분들 다음 중 자위소방활동에 대한 업무 특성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초기 소화 업무 특성을 위험물 시설에 대한 제어 및 비상 반출이라고 제시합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리죠. 위험물 시설에 대한 제어 및 비상 반출은 방호 안전입니다. 방호 안전. 자, 그리고 초기 소화에 대한 업무 특성은 초기 소화 설비를 이용한 초기 화재 진압입니다. 잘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 번 화재 예방 강화 지구의 지정 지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시장 지역, 이 번 목조 건물이 밀집한 지역, 삼 번 공장, 창고 등이 밀집한 지역, 사 번 석유화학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이 있는 지역, 오 번 산업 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에 따른 산업단지, 육 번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 칠 번 소방시설, 소방용수시설 또는 소방출동로가 없는 지역, 팔 번 위험물의 저장 및 처리시설이 밀집한 지역, 구 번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화재 예방 강화 지구로 지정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는 지역. 시험 문제는 다음 중 화재 예방 강화 지구의 지정 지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팔 번 한국소방안전원의 회원 자격은 소방기술자, 소방안전관리자, 위험물 안전관리자입니다. 구 번 할론 일삼공일 소화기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할론 일삼공일. 자, 할론 일삼공일 소화기는 할론 소화약제 중 가장 소화 능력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고압가스로서 가스 자체의 압력으로 방사합니다. 또한 독성이 가장 적고 냄새가 없습니다. 냄새 없다.
자, 여러분들, 자, 십 번. 자, 가스 누설 경보기의 설치 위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증기 비중이 일보다 작은 가스의 경우 설치 위치는 가스 연소기로부터 수평거리 팔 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합니다. 또한 탐지기의 하단은 천장면의 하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합니다. 이 번. 증기 비중이 일보다 큰 가스의 경우에는 가스 연소기 또는 관통부로부터 수평거리 사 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합니다. 또한 탐지기의 상단은 바닥면의 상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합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들? 자, 가스 누설 경보기의 설치 위치. 일 번. 증기 비중이 일보다 작은 가스의 경우에는 가스 연소기로부터 수평거리 팔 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 또한 탐지기의 하단은 천장면의 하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합니다. 이 번. 증기 비중이 일보다 큰 가스의 경우에는 가스 연소기 또는 관통부로부터 수평거리 사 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하고 또한 탐지기의 상단은 바닥면의 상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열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강의 내용들부터 최근에 올려진 강의 내용들 모두 시험에 출제됨으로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